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이한준 과장입니다. 오늘은 X5 오공이 M 스포츠 패키지, 예, 화이트에 브라운 시트, 정말 배정받기 어려운 차량이죠. 이 차를 타고 이제 리뷰를 찍고 공항으로 갑니다. 공항 가는 이유는 제가 이따 차에서 설명해 드릴 거고, X5 오공이 차량 세팅 다 끝냈고 이렇게 공기압이랑 체크하고 바로 공항 픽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X5 오공이 많이 궁금하시죠? 어떤 느낌인지. 제가 오늘 차 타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같이 보고 같이 알려드릴게요. 제가 M 패키지는 아직 못 타봤어요. 오공이는 럭셔리, 베이스, X라인만 타봤죠? 그 느낌, 그 차랑 어떤 느낌으로 많이 다른지 장거리 리뷰 찍으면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덥다. 공기압은 사십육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삼십팔로 맞출게요. X5 오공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 충전 들어가면은 이제 주행 가는 거리 팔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엑스 파이브만의 그 디자인, 웅장함과 멋스러움이 분명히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X5 오공이 깔끔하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미네랄 화이트의 프로 M 입국장, 입국장, 단기 입국장 안내 시작. 주행 가는 거리는 이제 이렇게 칠십육 킬로미터 주행 가는 거리, 지금 배터리는 육십이 킬로미터. 지금 현재 컨텐츠 주행한 거리는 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완전 신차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주행을 되고 어떻게 연비가 나오는지 같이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할게요. 어우, 부드러워. 엄청나게 부드럽습니다. 제가 X5 오공이 리뷰, X라인 리뷰 있어요. 예, 그거에서 조금 제가 X5 오공이를, 아, 이거 살 거면은 그냥 전기차를 사던가 M을 사셔라 라고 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제가 엠 파이브를 이제 소유하는 입장에서 피에이치이브이의 장점이 뭔지, 어떤 느낌이 다른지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시내 주행에서는 진짜 압권이에요. 최고예요. 정말 편하다, 편합니다.
이 시내 주행에서 악셀링 살짝만 해도 거의 M 파워, 전기의 출력으로 인해서 엄청 큰 힘이 나와줍니다. 브라더님은 X5 오공이를 구매해 주셨고 집에 어, 팔사공 아이가 있습니다. 저한테 사 년 전에 구매를 해주셨고 영상 보시고 그 당시에도 진행을 해주셨어요. 이십이 년, 이십이 년도, 이십이 년도에 출고했었고 팔사공 아이로. 그리고 그 전에는 사 그랑쿠페를 탔었어요. 사이공디 그랑쿠페를. 그래서 BMW 사 시리즈, 팔 시리즈, 지금 X5 오공이까지 올라오셨고, 미국에 가기 전에 팔사공 아이를 처분하려다가 처분 안 하시고 이 년 동안 미국에 갔다 오면서 오는 날 저한테 엑스파이브를 사겠다라고 약속을 하시고 가셨었어요. 이 년, 정확히 이 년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유월 오늘 이십칠일 입국 날짜 오늘 들어오시는 거고, 제가 저번 주에 차량 이 주 전에 배정받고 그리고 나서 스케줄 딱 맞춰가지고 공항 가시 오시는 날짜에 맞춰서 바로 출고하러 가는 길입니다. 공항에서 분당까지 뭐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가보, 갈만해요. 그래서 해외에서 차가 필요하다, 비엠더블유를 타고 싶다, 해외에서 들어오는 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세팅해 드립니다. 무슨 수를 써더라도 세팅해 드릴 거니까 우리 브라더님 간간히 갔었죠. 예전에도 엑스포 엠사공아이 타고 모시러 갔었고, 진짜 진정한 고객님이세요. 그냥 저한테 차 맡기고 와주시면 더 고맙겠다, 가겠다, 괜찮다, 멀지 않고 갈만하다. 그래서 지금 서현역까지 X5 오공이를 타고 내려왔는데 거의 뭐 엄청난 고급차를 타고 가는 느낌이에요. 이게 데일리 느낌이거든요. 일단 가족들과 함께 다 같이 다시 돌아올 거니까요. 같이 안전하게 다시 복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차가 있으면은 자동으로 브레이크 개입 들어가주는 적응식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가다가 악셀링 하다가 발 떼면은 서줍니다. 오, 오호, 힘이 딸리거나 무거워서 버겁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냥 전기차는 아무리 무거워도 전기차 파워가 좋아서 힘이 잘 나오는 느낌이 많이 크거든요. 그냥 그 느낌이에요. 승차감, 서스펜션 느낌 완전 부드럽고요. 괜찮다. 하이브리드로 놓고 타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어우, 힘은 잘 나오네. 스포츠 모드 한번 넣어볼게요. 스포츠. 크, 실키 식스. 역시 엔진음을 들어야 돼요. 전기로 타면은 좀 많이 심심해요. 하지만 충전하면은 전기로 분당에서 인천공항까지 기름 한 방울도 안 쓰고 갈 수 있어요. 전기로 가는 것보다는 엔진이 돌아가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 타시는 것도 좋다. 엔진과 전기를 같이 결합시켜가지고. 오, 하체 에어서스 너무 좋고 힘이 좀 많이 잘 나와요. 그냥 하이브리드로 할게요. 스포츠 모드 넣으면은 정말 힘 많이 나와요. M이랑은 또 다른 그런 영역, 영역의 힘이에요. 너무 부드럽다. 이거 맞나 이거? 이게 맞았나 모르겠습니다. 친구야, 엑스파이브 오공이 친구야, 미안하다. 차 정말 좋다. 근데 잘못 갔네 내가. 얘는 사공아이랑 비교했을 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좀 무거워요. 자, 이렇게 나갈 때 달라요. 미션 반응이랑 소리도 다르고, 이거 타고 이렇게 타실 거면은 솔직히 사공아이 사는 게 나아요. 이 스포츠성 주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공이 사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나가는 건 잘 나가요. 빨라요. 근데 빡 빡 받쳐주는 그 미션의 그 느낌과 변속이 되는 그런 질감이 진정한 비엠더블유의 그 느낌이 좀 아닌 느낌이에요. 자, downshift 타시잖아요. 그냥 나가줘야 되는데 무거우니까. 부드러운 세팅이에요. 이거는 완전하게. 미션 반응도 나가는 건 좋아요. 나가는 건 좋은데 그 과정 질감이 부드러운 거 완전 좋아요. 편안한 거 최고. 잘 달리는데 이제 그 빡 그런 느낌이 좀 떨어진다. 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속도는 오십에 대한 오십급에 대한 속도, 속도가 맞는데 어, 그 정도로 빨리 달렸을 때 하체에서 좀 받쳐주는 그런, 그런 질감들이 조금은 고성능 세팅이 아니다. 편안한 세팅이다. 오공이라, 오공이라 해서 야, 난 겁, 겁나 빠른 차야 이게 아니에요. 그냥 편안하고 와이프분들이 탔을 때 출퇴근하기 좋게 그런 세팅으로 보시면 되세요. 아, 힘이 없다, 막 못 나간다, 그건 아니에요. 분명히 제가 다시 한번 오랜만에 타서 말씀드리는데 그냥 스포츠성에 대한 느낌을 더 강하게 갖고 싶다, 그러니까 이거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엠 육십 올라가던가 사십아이 가야 돼요. 나가는 건 쭉쭉 나가줘요. 예. 변속 타이밍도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서 안 나오고 속도만 계속 올라가니까 그 과정의 질감이 완전 비엠더블유의 그 나이스한 맛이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도로에서 똑같은 환경에서 사십아이 가지고 스포츠 모드 딱 넣고 downshift 딱 때리면은 팡 downshift 되는 느낌도 좋고 변속도 되게 빨리 downshift가 돼가지고 sequential로 바뀌는데 얘는 우, 우, 부드럽게 돼요. 진짜로 완전 달라요. 그게 X5 오공이 가지고 M을 막 이기려고 하거나 엠사십아이랑 같이 달리려고 해도 같이 달릴 수는 있어요. 근데 그 과정이 차는 빠르지만 운전자가 느껴지는 그 과정은 좀 많이 부드러운 세팅에 그 스포츠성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재미는 저하된다 라고 보시는 게, 이게 왜냐면 차라는 게 아무리 빨라도 빠르기만 해도 의미가 없는 게 질감이랑 과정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오공이 정말 좋은 차지만 이제 그런 질감이 좀 떨어진다. 아무래도 전기 배터리가 이제 맞물려서 육 기통과 엔진의 조화로 나온 거긴 하지만, 저는 엠 파이브 팔 기통과 피에이치브이를 타는 입장에서는 사실 그것까지 가줘야지 좀 힘이 여유가 있고, 그런 전기로 타고 싶을 때 그냥 전기로 타지만 진짜 고출력을 내고 싶을 때는 엔진을 켜고 빵 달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긴 한데, 이게 그게 좀 제가 항상 그때 X5 오공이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그 얘기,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전기로 타는 게 워낙에 출중해서 이 차는 X5 오공이 전기로만 그냥 이렇게 쫙 타주는 게 느낌이 상당히 괜찮거든요. 정말 괜찮아요. 완전 고급차, 거의 뭐 이억짜리 타는 그런 느낌이에요. 승차감도 그렇고 소리도 안 나고. 근데 가끔은 전기로 타다가 스포츠 모드를 넣는다 해도 그런 일이 별로 없어. 그냥 전기로 타고 싶은 거예요, 그냥 계속. 그래서 이 전기의 질감으로 아마 엄청 많이 타실 거예요. X5 이거 오공이 타시는 분들, 브라더 분들 아시겠지만 이 전기의 질감이 워낙에 좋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downshift 시킨 다음에 어, 인위적인 충격은 있네. 굳이 이걸 안 한다니까. 이거 타서 그냥 하이브리드로 놓고 전기로 바로 바꾸거든요.
과한 거 필요 없고 그냥 나는 운전을 많이 안 밟는다, 완전 좋아요. 가끔 속도를 즐긴다, 그게 제격이에요. 저는 이제 엠 파이브 이제 육 개월째 피에이치브이를 타고 있는데 정말 좋아요. 조용하고 싶을 때 조용히 가고, 달리고 싶을 때 완전 하이 퍼포먼스 느낌으로 막 가고, 그것 때문에 엠 파이브 타고 있는 건데, 이 오공이를 시승해보면 항상 느끼는 점이 엔진이 걸렸을 때 느낌이 조금 아쉽다라는 거죠. 근데 전기의 느낌이 워낙에 좋아서 이 차는 엔진의 그 좋은 느낌을 굳이 찾으려고 안 해요. 이거 타면은 이 질감으로만 가주면 너무 좋은데 주행 가는 거리가 팔십삼 킬로미터예요. 그래서 엑스 파이브의 전기차 디자인, 엑스 파이브의 디자인에 전기차 타고 싶다 그러면 이걸 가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냥 진짜 난 전기의 느낌이 더 좋아서 그냥 영부터 백까지 전기로만 타고 싶다 그럼 아이엑스 가시면 되는 거예요. 진짜로. 요번에 아이엑스 신형 엘씨아이 나오잖아요. 그쪽으로 일단 가시는 것도 되게 현명한 방법일 거예요. 전기로 갈 수 있는 주행 가는 거리가 많아 보이지만 되게 아쉬울 거예요. 그래서 아이엑스를 타면은 부산까지도 그 백 퍼센트 그 부드러운 그 럭셔리함 느낌의 질감으로 가는 거예요. 갈 수가 있잖아요. 엑스 파이브에 전기차 넣어주면 되는데 그게 안, 안 되니까 그게 아쉽죠. 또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이거 선택보다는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면 사십아이입니다. 왜냐면은 그 가솔린의 그, 그 순수한 맛 질감과 그 차체의 무게로 인한 그 육기통의 같은 엔진이잖아요. 사십아이랑 오공이랑 그러니까 그 무게가 이제 증가됨에 따라서 그 출력이 다운되는 느낌을 계속 받거든요. 악셀링을 하고 빨리 밟을 때. 그게 아쉬워서 그냥 저는 스포츠성을 더 좋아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사십아이로 가거나 아니면 진짜로 전기차로 가거나 아이엑스로 가거나. 근데 저는 편안함보다는 좀 달리는 거 좋아하고 빵 이런 느낌 좋아하다 보니까 사십아이. 그래서 그거랑 잘 생각해 보시면은 저는 엠 파이브 타는 이유는 피에이치브이가 좋아서 타는 게 아니고 엠 파이브의 팔 기통을 타는 거죠. 우리 브라더가 지금 구매해서 사모님 차, sister 차로 주는 거니까 그 메리트는 되게 커요. 이걸 충전해서 집에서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이 돼 있다라면은 집에다가 제 와이프분들이 타면서 간간히 내가 여행 갈 때 타고 그런 용도로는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왔고 어떤 느낌인지 대략 아셨겠죠? 제가 느꼈던 느낌은 정말 X라인이랑 비교해도 솔직히 큰 차이 안 나요. X라인 제가 탔을 때 느낌이랑 M패키지라고 해서 다른 거 없었는데 좀 더 터득했어요.
정말 좋은 차고 대박이에요. 근데 초점을 잘 두고 타야 돼요. 그냥 무작정 숫자가 높기, 높기 때문에 이 차는 더 빠르고 더 좋은 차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사십 아이만 해도 충분한데 오십을 가는 이유가 진짜 출퇴근 거리가 확실히 맨날 탈 수 있는, 전기로 갈 수 있는 거리가 짧은 그런 고객님이라면은 추천 강추드립니다. 진짜 웨이팅 하더라도 무조건 받고 진행하세요. X5 오공이 대박. 자, 충전 좀 하고 다시 같이 가볼게요. 충전은 간단합니다. 또 충전 사 킬로와트, 오 킬로와트, 칠 킬로와트, 구. 와, 빠른데? 십일 킬로와트나 충전이 되네요. 이게 충전 중에서도 좀 고속 충전인 거예요. 그 완속 충전기 안에서도. 잘 타서 공항까지 왔고, 이제 브라더님 도착 시간에 맞춰서 다시 공항으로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라이빙 센터는 여섯 시에 마감이기 때문에 지금은 여덟 시 다 꺼져 있어요. 예. 저는 요걸 타고 왔기 때문에 충전하고 이따가 손님 오시는 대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따 손님 오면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앞으로 일단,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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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케이. 운전은 제가 하고 갈 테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할 테니까 빨리 집 나오셔.
고생하셨어요.
안녕. 다 넣어봐요. 어, 어.
와, 진짜 습하네, 한국.
장난 아니죠?
네.
아, 오늘 제일 더웠어.
어우.
일단 벗어나.
우와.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뭐가, 뭐가 감사합니까? 저 와야지. 제 가방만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야, 차 좋네.
이게 최고지 뭐.
<laughs> 명, 명차라고 소문났는데 뭐.
예? 명, 우주 명차 아닙니까? 잘 지내셨어요?
아, 그럼요. 오는데 힘들었네.
아, 진짜 고생하셨겠네.
진짜 되네?
이 세상 편할 수 없지, 이거만큼.
그의 유비단.
제가 또 픽업을 왔다는 게 또
네. 뭘 타고 다녔지? 한국, 미국, 미국에서?
못 탔어요.
<laughs> 산타페 타고 다녔죠.
싼 <laughs> 이 년 동안요?
옆으로, 네, 옆으로 날아다니면서 막.
아, 산타페를 어떻게, 아, 가, 감가.
아, 중고로 사가지고. 아, 네, 중고, 중고로 그냥 확 던지고 왔죠.
어때요? 차 이거, 이거 사신 거예요? 이거 사신 거? 어때?
여기 카메라 돼.
<laughs> Brother. Sister 안녕하세요. <laughs> 야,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또 기다려주시고. 비행기가 두 시간이나 delay 됐는데.
아유, 충전도 많이 했어. 그거 기다리면서. 충전 칠십삼 킬로미터 갔어요.
어, 진짜요?
칠십삼 킬로미터 됐어, 충전.
오, 아, 이게 그러니까 전기고, 저쪽이 휘발유.
이게 충전, 예, 전기, 기름, 예, 예. 지금 전기로 가는 거예요, 완전히.
전기차들은, 전기차들은 그, 처음에 힘 좀 있잖아요.
예.
이것도 그래요? 약간.
이거 완전 이 힘이 나오죠. 빵 나오죠, 힘.
어,
전기차 느낌 그대로예요.
아, 진짜로?
팔십 킬로미터는
지금 전기만으로 나가는 거예요?
전기로만 백사십오 킬로미터까지 나갔어요.
아.
이렇게 이 속도로 백사십오 킬로미터까지 가는 거예요. 팔십삼 킬로미터 주행 가는 거리.
근데 이게 잘 타면 백 킬로미터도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백 킬로미터 넘어요. 예, 잘 타면.
예.
아, 어떻게 몇 년 만에 들어오셨어요? 딱 정확히 이 년이에요?
거의 이 년 됐죠. 예. <laughs>
이 년 전에 가시기 전에 약속했어요, 저랑. X five 오공이 살 거라고.
아, 진짜요?
진짜.
고민하고 있다고 했어.
<laughs>
엑스식스랑 뭐 이렇게 아내가 설득이 안 됐다.
진짜. 예.
설득한다 이렇게 얘기했어.
예. 시스터님 설득하려고, 예, 준비 많이 했습니다.
어.
입국에 맞춰서 제가 준비하려고 첫 대면을 이제 공항에서 했는데 정신없이 타다 보니까 제대로 못 봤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웅장하죠.
아니, 그래도 멀리서 딱 보는데 그냥 딱 보이더라고요.
다르죠? <laughs> 달라 달라.
네, 이쪽에서 올 줄 알고.
어땠습니까?
아, 너무 멋있, 멋있죠.
어, 그릴에 불도 들어오고 블랙에다가
앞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우리 아내도, 예, 아, 아내가 앞에 이쁘다고.
아까 전에 보면서, 예.
네. 괜찮았어? 뒤에 좋아?
어, 뒤에 넓.
Airport 서비스 어떤 것 같아요? 저의 airport 서비스.
팔 시리즈 욕 많이 했거든요, 제가. 아내가 <laughs> 이 좁은 거 타고 막, 좁은 거 타고 막 캠핑 다, 아니, 캠핑은 안 갔구나.
<laughs> 왜요, 왜? 정가 그쵸.
그래도 뭐 여행 다니고 할 때.
아, 그 디자인은 너무 이쁘지만,
네.
트렁크가,
예. 그 차 쓰면 오늘 그 차 타고 왔으면 이거 안 됐죠.
트렁크가
여기 안 되죠.
이 짐 안 되지, 지금.
네.
이 년치 짐인데, 저거.
네. 저희 요, 요즘 비엠 내비도 괜찮아요?
와. 아, 근데 얘는 티맵으로 지금 안, 애플 카플레이 연결해가지고 쓰니까.
아, 이거 티맵이에요? 아, 티맵 하시는구나. 아, 애플 카플레이.
예. 팔 시리즈도 그렇게 쓰시잖아요.
아, 예, 좋아요.
예.
잘, 잘 되더라고요.
음. 차 어떻게 승차감 장난 아니죠?
아니, 뭐, 그냥 굴러가, 무슨, 부, 무슨 붓을 굴러가는 것처럼 부드럽게.
정말 좋은 차예요. 그니까 말이에요. 와.
에스유브이인데도 진짜 승차감 좋네요. 세단.
에스유브이, 이제 그걸 정확히 아셔서 그래. 미국에서 너무 당해가지고 에스유브이에서. 에스유브이는 원래 승차감이 안 좋아야 되는데 얘는 세단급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세단 같아요, 세단.
<laughs> 세단보다 좋아 지금.
아무 생각 없었네, 진짜.
예. 그냥 승용차 타는 느낌이잖아요.
네, 이 그 viewpoint도 생각보다 많이 안 높고 딱 좋네요.
음, 딱, 딱 좋죠.
아내가 이게 너무 높으면 또 부담 걱정하는데.
예. 그렇죠. 내려보면은 이 비엠더블유 차 잘 만들어요, 확실히.
네.
이렇게 해서 출고 끝. <laughs> 입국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비엠을 한준씨
이한준 과장. <laughs> 한준씨, 우리 동갑이에요, 동갑.
분당, 분당으로 가세요.
우리 동갑, 동갑.
네.
팔십삼 돼지.
팔십삼 돼지입니다.
예. 와, 이제, 이제 아빠 고전하고
아니, 이제 삼촌 내려드리고 우리 집에 가야지. 이거 우리 거야? 이거 차? 어.
몰랐구나.
내릴 때까지 몰랐어요.
예, 서프라이즈.
우리 못 타고, 못 타고 가. 서프라이즈.
야, 서프라이즈였어.
엄마 앞에 앉게 유빈아?
이거 우리 거야.
유빈이 여기 앉아?
야, 나와서 차 한번 보시죠. 어, 라이트 카펫.
라이트 카펫이에요?
예.
어. 아, 후방.
자, 커요?
네.
야, 라이트 앞에 세로도 이쁘고. 뭐야?
아, 이거 주세요. 아니, 저기 사모님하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스와인. 캐나다에서 사온 거.
캐나다 거요? 와, 잘 먹겠습니다.
캐나다가 거기 그게, 캐나다 그게 유명해요.
와, 와, 너무 이쁘다.
네. 그러니까 여기 앞에, 와, 여기 앞에 너무 좋네.
불 들어온 거 기본, 예, 그냥 꽂으면 돼요.
네. 그냥 꽂기만 하면 되죠. 네, 꽂으면 되죠.
꽂고 태그, 여기 태그 해가지고 충전하면 되고.
아, 네.
주유구 열 때는 여기서 열어야 돼.
네. 아, 주유구는 어느 쪽이죠?
여기서 여기 모른 똑같은데, 예, 여기서 이거 버튼 누르고 나가야 돼.
반대쪽? 아, 저기.
요거 요거 누르고 열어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피곤하실 텐데 빨리 들어가시고 다음 주에 한번
다음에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또 비싼 차로.
또 또
<laughs> 제가, 제가 돈을 잘 벌어야지.
어, 잘 지내고 있어?
네.
너네 차야. <laughs> 진짜냐고?
또 물어봤어요. 이거 진짜 아빠 차야? 이렇게.
이거 한준 씨 처음 보나?
처음 봬요.
어, 어, 처음이에요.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얘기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니까요.
아,
네.
아, 벌써
나랑 동갑이시고,
아, 동갑이신지 몰랐어요.
동갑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아, 동안이시고.
동안이시고.
유튜브, 아직 동갑 아니에요.
아, 엄청 얘기해요. 계속.
유튜브 보고 저한테 차 구매해 주신
최고라고. 예.
아니, 그때 유튜브를 보고 매장을 딱 왔는데, 그때 당직이어서
거잖아, 팔 시리즈를.
계셔.
딱 만난 거야.
어,
마치.
맞아, 그죠?
인연이 딱 그때.
그래서, 아, 이분한테가 사라는 얘기구나.
아,
<laughs> 네. 아, 주말인데 또 감사합니다.
그렇게 돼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처음 제가 한국에서 만나서 더 좋고,
멀리까지 와주시고.
나 연락드릴게요.
제가 또 차 준비해 줄 수 있어서 더 기분 좋았어요, 진짜 하면서. 진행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잘 타고 다니겠습니다.
멀리서.
안전.
멀리서 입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입금했습니다.
<laughs> 차 조심하세요, 차, 차, 차.
맞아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해서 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